이거 외에도 보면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들어오는 게 호텔 경제학이라 들어보셨습니까?
그 본인이 지어낸 말이죠. 그건 성장을 말한 게 아니고 경제 순환이 필요하다는 걸 극단적으로 단순화해서 설명한 거예요.
그럼 그 경제순환을 했을 때 이게 결국에는 케인지언 승수 효과 같은 것을 노리고 하신 말씀이십니까? 아니면 어떤 취지입니까?
승수 효과 얘기를 한 거죠. 예를 들면 돈이란 고정돼 있으면 있어도 없는 거와 같죠. 근데 한 번 쓰여지느냐, 두 번 쓰여지느냐, 세 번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경제가 순환이 되면 그 자체에서도 경제 흐름이 생기죠.
그런데 이 그림 그리신 걸 보면은 도는 과정에서 돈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그 한계 소비 성향이 1로 해가지고 계속 돌거든요. 무한동력입니까 그러면?
그 그림을 그린 것은 내가 그린 게 아니고
아, 본인 말씀하신 거 그대로 그렸던데요. 어디가 잘못된 겁니까?
예를 들면 그건 예일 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때 잘못됐다 생각하셨다면 왜 며칠 전에 또 하셨어요? 저는 그럼 어디가 그럼 그렇게 1로 계속 돕니까?
왜 잘못됐습니까?
소비 성향이?
아니, 일로 돌지는 않죠. 그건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본 거라니까요. 왜 그렇게 단순하세요?
단순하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걸 결국 가서 호텔이 취소한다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그림에 있는 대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해하기 쉬우라고 단순하게 말한 거예요. 그럼요. 예, 그런 것처럼 경제는 순환이 중요하다.
아니 저는 이재명 후보님께 명쾌하게 좀 해명하실 기회를 드리는 건데 그냥 그게 그런 거다 이러고 가시면 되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설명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런 겁니까?
<laughs> 그래요.
예, 이재명 후보님 정년 연장을 하실 계획이라고 이제 들었는데 이렇게 되면 젊은 세대의 일자리는 악영향을 주는 거 아닙니까?
글쎄, 그 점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젊은 세대도 많이 동의하고 있고요. 젊은 세대의 일자리와 정년이 늘어난 일자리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식으로 답변하실 것 같으면은 정년 연장도 하고 젊은 세대도 일자리가 늘어난다 이렇게 답하실 거면은 도대체 무슨 토론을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년 연장하는데 어떻게 청년 일자리가 늘어납니까?
너무 극단적이십니다.